할렐루야. 2024년 10월 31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계속되는 통독의 말씀, 오늘은 누가복음 12장의 말씀으로 함께 묵상합니다. 대학원 시절 마음 맞는 신학생들이 모여서 서로의 삶을 나누는 작은 ministry를 만든 적이 있습니다. 10명 남짓한 인원이 모여서 말씀을 나누고 또 말씀에 대한 서로의 생각을 나누며 올바른 신앙관을 가지기 위해 노력했던 아주 귀한 시간들이었습니다. 그 모임의 이름은 Coram Deo였는데요. 이 말은 라틴어로 하나님 앞에서라는 뜻입니다. 이 모임의 취지는 우리가 신학자이기 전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언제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처럼 진실된 삶을 살아가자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Coram Deo, 하나님 앞에서 진실된 삶을 살아가고 계신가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진실되지 못한 삶이 얼마나 큰 저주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가장 강하게 비판하시고 저주하셨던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23장에 바리새인들에 대해 이야기하시면서 화 있을진저라는 말을 7번이나 반복하십니다. 그만큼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만한 행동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을 믿는 일에 얼마나 열심 있는 사람들이었는지 아십니까? 바리새인들은요, 식사할 때도 정해진 규칙, 정해진 규율에 벗어남이 없었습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율법의 문제를 철저하게 따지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말은 즉, 율법을 범하는 죄를 절대로 짓지 않도록 철저하게 자기의 삶을 관리했다라는 것입니다. 율법을 지키는 행위로는 바리새인들을 넘어설 사람이 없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듣고 또 말씀을 지키는 것은 그들에 빗대어 본다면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는 정도의 수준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그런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주님께서는 칭찬하시는 것이 아니라 화가 있을 것이라고 수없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세례 요한은 그들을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불렀습니다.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그 답이 바로 오늘 말씀 1절에 나옵니다. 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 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엄격하게 율법을 지키면서도 화를 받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들의 행위가 진실된 마음에서 나오는 행위가 아니라 외식, 즉 위선적인 행위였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은 겉으로 볼 때 하나님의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사람들이었지만 마음으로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던 이유는 그 율법을 통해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게 하시려는 목적이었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과 이웃을 사랑하는 일을 행위적인 것으로만 인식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 혹시 전도해 보신 기억이 있으십니까? 때때로 전도를 하다가 보면 저는 교회 안 갑니다. 교회에 다닌다는 사람들이 더 악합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말하는 교회에 다니는데 악한 사람이 바로 바리새인들이 아닐까요? 모든 가치는 이 세상에 두고 이름만 신앙인으로 사는 사람들 말입니다. 자신들의 생활로 예수님을 모욕하고 예수님 이름에 먹칠하며 복음 전파를 저지하려는데 대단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부류 말입니다. 당신의 종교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면 그들은 기독교라고 대답하지만 진급하고 출세하는 것이 예수님보다 더 중요한 사람들, 사람들로부터 받는 박수와 칭찬이 무엇보다 중요한 사람들, 돈, 명예, 욕심으로 가득 찬 그들의 마음에는 예수님이 차지할 공간이 없습니다. 자신뿐 아니라 남들도 천국에 가지 못하도록 막는 바리새인들을 향해 진노하신 예수님은 오늘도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은 물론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사람들에게까지 고춧가루를 뿌리는 이 바리새인들 때문에 마음 아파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돌아보니까 그들의 모습이 마치 우리와 닮아 있지는 않습니까? 바리새인들은 열심히 율법을 지켰고 열심히 예배를 드렸고 또 어려운 사람들을 열심히 구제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이 없었고 이웃을 향한 진실한 사랑이 없었습니다. 이런 바리새인들의 행위를 주님께서는 외식이라 부르셨고 그들의 외식하는 행위가 하나님께 화를 받을 만한 큰 잘못이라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을 향하여 너희는 바리새인들처럼 외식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또한 외식을 주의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얼마나 많이 하고 예배에 얼마나 참석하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어려운 이웃을 돕고 곤경에 빠진 사람들을 얼마나 구제하고 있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는 그 행위에 대한 진실된 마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인가? 정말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행하는 일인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진실된 마음이 없는 행위는 외식일 뿐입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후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온몸을 불살랐던 바울이 로마의 총독 벨릭스 앞에서 자신을 변호하는 말 가운데 이런 말을 합니다. 사도행전 24장 16절 말씀에 있는데요. 새 번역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24장 16절 새 번역 말씀입니다. 나도 언제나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거리낌 없는 양심을 가지려고 힘쓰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의 마음을 점검하고 회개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온전하지 못하다면 우리가 행하는 행위들도 화를 받을 만한 외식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길 바랍니다. Coram Deo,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사도 바울과 같이 언제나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거리낌 없는 양심을 가지려 힘쓰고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